안녕하세요. 솜솜한 하솜입니다. 오늘은 속부터 수분을 꽉 채우는 스킨케어부터 겨울철에도 건조하지 않은 촉촉한 체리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먼저 숨에서 출시한 시크릿 라인의 토너를 사용해 줄 건데요. 흐르는 물 제형의 토너로 무겁지 않고 가벼운 토너예요. 숨에서 유명한 시크릿에센스 출시 십 주년을 맞아 시크릿 라인이 리뉴얼 되었는데요. 자극적이지 않고 순한 타입의 토너이면서 수분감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향은 약간 싱그러운 풀향이 나는데 향 때문인지 기분도 차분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다음은 제일 유명한 숨 에센스를 사용했는데요. 피부의 회복력과 방어력을 높여줘서 외부 자극에도 피부가 숨을 쉴 수 있게 보호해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토너와 같이 물 같은 제형이지만 영양감이 꽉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저는 손에 덜어서 손으로 꾹꾹 눌러서 흡수시켜줬어요. 에멀전은 가벼운 크림 타입으로 피부에 흡수도 빠르고 끈적이지 않았어요. 크림은 보기에는 꾸덕한 느낌이 있는데 일반 수분크림처럼 가볍게 발리고 수분이 채워지면서 피부가 진정되는 느낌을 받았는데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메이크업을 하기도 전에 피부가 건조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시크릿 라인을 사용하니까 건조한 느낌은 사라지고 촉촉한 느낌을 더 많이 느꼈어요.
시크릿 라인도 좋았지만 시크릿 쿠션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제가 사용했던 쿠션 중에 피부 표현이 정말 깔끔하게 되는 쿠션이었어요. 촉촉한 타입이면서 광채 피부가 표현이 되지만 지성인 제가 사용해도 끈적이지 않고 피부에 착 붙는 그런 느낌의 쿠션이었어요. 촬영하면서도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되니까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하면서 발랐던 기억이 나네요. 오늘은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하고 싶어서 쉐딩은 크림 스틱으로 골랐는데요. 포니 이펙트 쉐딩 스틱은 붉은기가 없어서 자연스럽게 윤곽을 잡을 수 있는 쉐딩이에요. 오늘은 약하게 윤곽을 잡았는데 뚜렷하게 잡고 싶을 땐 두 번 정도 덧발라서 윤곽을 잡아주고 있어요. 섀도우를 하기 전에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으면 저는 섀도우가 뭉치거나 발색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눈과 눈썹 주변은 파우더 처리를 꼼꼼하게 해줄게요. 제가 애정하는 키스미 아이브로우로 눈썹의 빈 부분을 채워줄게요. 촬영하기 전에 눈썹 정리를 했더니 정말 더 깔끔하게 그릴 수 있어서 마음이 되게 평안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눈썹을 그렸어요. 그 다음은 눈썹 톤을 정리해줄게요. 열다섯 가지 색이 있는 에뛰드 팔레트로 섀도우를 사용했는데요. 먼저 카페라떼 우유마니 섀도우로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에 발라줘서 연한 음영감을 줄게요. 다음은 핑크와 퍼플 계열의 색상인 마라톤 완주 섀도우로 눈 뒷부분을 막아주면서 더 깊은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촉촉한 피부 표현에 있어 포인트가 되는 펄 섀도우, shimmering rose gold scarf 섀도우를 눈 전체와 애교살에 깔아줄 건데요. 펄감이 자글자글한 핑크 섀도우라 눈이 탁 트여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다음은 요즘 제가 꽂힌 방법인데요. 진한 브라운 계열의 초콜릿 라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아이라인으로 평소에 꽉 채우기엔 답답한 느낌이 들 때 자주 하는 방법이에요. 다음은 마스카라 픽서로 속눈썹을 고정시키고 볼륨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두 배로 만들어줄게요. 오늘의 체리 메이크업 이름처럼 입술도 체리 느낌의 립을 사용했는데요. 촉촉하면서도 발색력이 좋고 레드이지만 답답해 보이지 않는 레드였어요. 블러셔도 발그레한 체리빛이 나게 앞에 사용한 립을 블렌딩해서 톡톡 얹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숨에 시크릿 라인으로 속건조부터 잡아주고 시작하니 메이크업을 하고 나간 날에 정말 건조하지 않고 촉촉함이 오래가더라고요. 저처럼 속건조로 고민하는 피부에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